네, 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아우디의 플래그십 세단이죠. A8L 부분 변경 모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플래그십 모델 하면은 각 제조사마다 그 최고의 기술들, 기술력을 동원해서 만드는 차량들이죠. 메르세데스 벤츠의 S클래스라든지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같이 정말 타는 순간 아, 이 브랜드의 최고의 기술들이 더해진 차량이구나 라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 부분 변경 모델을 통해서 아우디 에이에잇 같은 경우에는 이동 시에 조금 더 이열 승객들이 좀 편안하고 운전자도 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이러한 편의 기능들을 좀 많이 추가를 했습니다. 그런 것들 디자인부터 한번 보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죠. 먼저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라디에이터 그릴의 형태가 미세하게 좀 바뀌었습니다. 뭐 육각형의 이 시-, 시그니처 그릴 같은 경우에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지만 이 위쪽에 보시면 요 헤드램프와 닿을 듯한 요 부분들의 뭐 간격이라든지 전체적인 요 각도에서 미세하게 좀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출시되는 모델 같은 경우에는 S라인 패키지, 디자인 패키지가 적용됐어요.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좀 검은 형상으로 되어 있지만 해외 판매되고 있는 일반적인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이 크롬으로 굉장히 화려하게 장식된 이 라디에이터 그릴 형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화살표처럼 보여지는 이렇게 L자 형태의 이러한 디자인 요소들이 굉장히 화려하게 좀 덧대어져 있는 것도 좀 특징이었는데요. 아직은 국내 시장에는 S라인 패키지만 적용됐기 때문에 이렇게 검은 색상의 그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큰 변경점을 맞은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예, 디지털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된 건데요. 이전에 뭐 소개드렸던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 같은 경우는 이제는 좀 많이 익숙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것이 더 한 단계 발전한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굉장히 촘촘한 형태로 엘이디가 이제 장식이 엘이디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앞차와의 눈부심, 뭐 그리고 차가 지날 때 안 지날 때를 굉장히 빠르게 파악을 하고 필요한 부분만 조명을 비춰주게 되는 거죠. 뭐 조명 밝기도 굉장히 뛰어나지만 뭐 차선, 내 차를 추월해서 지나가는 차량이 인식되는 경우에 바로 조명을 그쪽은 꺼준다든지, 아니면 마주오는 차량이 있는 경우에는 자동으로 이제 그 부분만 스팟 조명식으로 그 부분만 살짝 조명을 끈다든지 하는 이렇게 섬세한 조명 기술들이 아주 잘 녹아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 야간 같은 경우에는 이 차선의 위쪽에 화살 표시로 이제 차선을 표시해주는 이러한 기능들까지도 더해져 있는데요. 그만큼 이 아우디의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 디지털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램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존하는 자동차 회사들 가운데서는 헤드램프의 기술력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아우디가 가장 뛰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됩니다. 사실 이러한 헤드램프 기능이 어떻게 좀 발전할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이런 기능들이 이제 주행보조 시스템 또는 뭐 자율주행, 이런 자율주행 기능과 연동이 돼서 차량의 상태라든지 주행 상태 같은 것을 이제 표시해 줄 수 있는 기능으로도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 휠이 장착이 되고 있고요. S라인 패키지가 적용돼서 이렇게 로고도 덧대어져 있습니다. 어, 차량의 길이가 좀 길어졌습니다. 그래서 전장이 막 오 점 삼 미터에 달하는 긴 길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러한 긴 전장을 통해서 이 열 공간이 정말 많이 넓고요. 키가 한 백칠십인 분들도 발을 뻗고서 충분히 편하게 이동할 만큼 굉장히 긴 차량의 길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같은 경우에는요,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 이제 오엘이디 램프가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낮이라서 조금 잘 보이지는 않긴 하지만요, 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화려하게 이 밝기까지도 조절이 가능한 오엘이디 램프가 좀 들어가 있고요. 대부분의 제조사들이 이제 엘이디 헤드램프를 이제 요즘에는 많이 사용하고 있지만 이제 오엘이디까지 적용이 되면서 뭐 밝기라든지 빛의 형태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 판매되고 있는 모델은 오오 티에프에스아이 모델이고요. 아래쪽 범퍼 하단에는 네, 이렇게 네 개의 배기구가 총 마련되어 있고요. 가변 배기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주행 모드, 스포티한 주행 모드에서는 굉장히 좋은 사운드를 들려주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네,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 도어 같은 경우에 소프트 클로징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살짝만 이렇게 닫아도 네, 자동으로 이렇게 싹 닫히는 것 보이시죠? 네, 그리고 도어를 닫을 때 뭐 이렇게 묵직한 이러한 소리도 좋지만 이 잡아당겼을 때 뭔가 이렇게 철컥하고 열리는, 그리고 뭔가 자석이 이렇게 붙잡는 듯한 이러한 감각을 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급스럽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요. 도어 같은 경우, 그리고 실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우드 트림과 가죽 소재들이 아주 고급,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에 있어서의 뭐 변화점은 기존 모델과 큰 차이점은 없지만 기능상의 변화가 굉장히 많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뭐 말씀드린 것처럼 큰 변화는 없습니다만 이제 편의 기능에서 몇 가지 좀 개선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일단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이 파지했을 때에 조금 림의 두께가 얇게 느껴지는 이러한 휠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는 이 크롬 같은 것들이 이제 더해지면서 좀 스포티한 인상도 같이 주고 있죠. 아우디 에이에잇은 아마 몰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플래그십 세단으로서의 편안함 뿐만 아니라 좀 운전자가 원할 때는 스포티한 주행도 가능한 차량임을 좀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뒤쪽에 paddle shift도 마련되어 있고 주행보조 시스템과 관련된 기능들은 이 뒤쪽에 있는 레버를 조작을 해서 주행보조 시스템, 어, 서-, 활성화를 시키면 됩니다. 두 개의 모니터로 구성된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기존과 그대로고요. 송풍구 같은 경우에는 이게 터치를 통해서 이렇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닫아놓은 상태, 열어놓은 상태에서는 지금처럼 보여, 보여지고요. 닫은 상태에서는 네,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위쪽은 십 인치, 아래쪽은 팔 인치의 두 가지 모니터로 구성된 이런 구성도 기존과 동일하고요. 특히 이 아우디의 엠엠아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이 터치했을 때의 감각이 정말 좋습니다. 뭐 다른 제조사들 같은 경우에는 터치패드를 눌렀을 때 이렇게 딸깍하는 이런 햅틱 반응들이 많이 있지만 아우디만큼 이렇게 정교하게 그리고 혹 흡사 물리 버튼을 누르는 이런 감각을 잘 구현한 제조사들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대부분의 메뉴들은 터치뿐만 아니라 이렇게 슬라이딩을 통해서도 온도 조절 같은 것도 그리고 풍량 같은 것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drive mode select 버튼이 있고요. 누르게 되면은 주행 모드, 다양한 주행 모드를 선택할 수가 있죠. 주행 모드는 효율, 승차감, 자동 다이나믹까지 설정이 가능하고요. 개별 설정 메뉴로 가보면 각각의 주행 상황에 맞게 서스펜션이라든지 스티어링 휠의 담력들, 이런 것들을 세 가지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사지 기능 같은 경우에는 시트의 측면에 있는 이 아래쪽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서 마사지 시트를 활성화를 시키고요. 마사지 시트가 활성화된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메뉴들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강도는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 뒤에는 화면상에는 뭐 여섯 개 정도로만 표시가 되고 있지만 전체적인 그 에어포켓 자체가 열여덟 개 정도의 에어포켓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마 시트 기능을 한번 체험을 해 보셨다면 아우디 에이에잇에 장착된 이 안마 시트가 굉장히 좀 강도가 나름 좀 센, 비교적 제대로 이제 안마 기능을 좀 해주는 느낌을 아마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목을 올려두고도 이렇게 조작을 할 수 있도록 편한 형태로 되어 있는 위가 평평한 형태의 기어 노브입니다. 뭐 컵홀더라든지 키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예, 가벼운 형태의 좀 작은 크기의 심플한 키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 덮개를 가지고 있는 armrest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수납 공간도 넉넉한 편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 시-, 히팅 시트를 지금 켜놓은 상태인데 이 armrest 위까지 따뜻한 기운이 올라옵니다. 시트의 이 등받이부터 엉덩이 부분, 이 부분뿐만 아니라 이 armrest까지도 따뜻하게 해주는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인데요. 아무래도 팔을 올리고 있는 이 부분까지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배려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래쪽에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 같은 경우에는요, 무선 충전 같은 경우에 이 옆쪽에 이렇게 세워서 꼽게 되어 있습니다. 나름 공간도 절약할 수 있고 괜찮은 방법인 것 같죠. 이런 경우에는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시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몸을 잘 받쳐주는 시트일 뿐만 아니라 기능적으로도 정말 훌륭한 시트입니다. 특히 안마, 안마 기능이 정말 뛰어난 시트를 좀 마련하고 있고요. 자, 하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이제 세 가지의 시트, 뒤쪽에 이 열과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안마 기능을 포함하고 있지만 이 조수석 같은 경우는 안마 기능을 포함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 뒤쪽에 있는 발 마사지 기능 때문입니다. 이따 보여드리죠. 네, 이제 이 열 살펴볼 텐데요. 오 점 삼 미터의 긴 차량인 만큼 거기다 롱휠베이스 모델이죠. 국내에는 롱휠베이스 모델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열 공간이 정말 여유롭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게 되고요. 특히나 이번 부분 변경을 통해서 정말 흥미로운 이 열 승객의 편안함을 위한 기능들이 좀 추가가 됐습니다. 일단 두 개의 센터 모니터 보이시죠? 이런 것을 통해서 이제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 뭐 영상들도 볼 수도 있지만 앞쪽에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를 연결해서 또 볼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인터넷 연결된 경우에 넷플릭스인가요? 넷플릭스 로고 같죠? 이런 것들이 볼 수가 있고요. 시트 조절 같은 경우는 측면이 아니라 저 armrest 쪽에 있는 터치패드를 통해서 조절하게 됩니다. 일단 앉아 볼게요.
네, 앉았을 때 뭐 무릎 공간, 발 놓는 공간 당연히 정말 여유가 있고요. 이 스크린 같은 경우에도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 이 열, 일 열 시트 뒤쪽에 있는 경우에는 이제 수동으로 조작하게 되지만, 저 조수석 뒤쪽에 있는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동식으로 조절도 가능합니다. 일단은 앞쪽 송풍구 쪽에 이백이십 볼트 콘센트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송풍구도 역시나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터 터널이 지나는 부분이 굉장히 높이 올라와 있습니다. 뭐 성인 네 명이 타기에 적당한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거기다가 이렇게 armrest를 내리게 되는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터치패드를 통해서 여러 가지 조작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뭐 시트의 각도라든지 마사지 기능들 모두 다 이쪽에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제 메인 화면 보고 계시는데요. 시트 각도 같은 경우 시트 설정을 통해서, 시트 설정을 통해서 다양한 각도로 이제 시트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어깨 부분만 또는 이 허리를 지지하는 부분만 아니면 허벅지 부분 이런 부분들이 모두 다 조절 가능하고요. 심지어 이 시트의 높이까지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뒷좌석에서 이제 조수석까지, 운전석을 제외한 조수석과 이 열 시트 모두를 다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마사지 기능도 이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역시나 삼 단계로 조절 가능하고 다양한 이 선택 가능한 메뉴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열 시트, 특히나 조수석 뒤쪽 같은 경우에는 시트를 굉장히 넓게, 어, 확장시켜서 거의 눕다시피 해서 좀 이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 기능 같은 경우에는 이 도어에 있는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시트가 지금처럼 움직이게 됩니다. 지금 앞쪽에 조수석 시트가 접히는 것 보고 계시고요. 위쪽에 헤드레스트가 접히고 마저 더 뒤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제 발 받침대가 나오게 되고요. 기울어졌던 모니터가 다시 세워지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요, 지금 저도 한번 누워봤는데 키가 백칠십인 저한테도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이제 조수석 시트를 좀 더 뒤로 빼야지 저한테는 알맞을 정도로 굉장히 긴 공간이고요. 키가 한 백구십 정도 되는 분들도 충분히 다리를 쭉 펴고 누울 수 있는 이러한, 어, 거리, 공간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사실 S클래스라든지 뭐 플래그십 모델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풀 플랫으로 펴지는 시트들 많이 보셨을 텐데요. 하지만 그래도 발이 끝에 이렇게 완전히 펴지 못하고 제 키 정도, 백칠십 정도에 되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발을 뻗을 수가 있지만 백팔십이나 뭐 백구십 되는 분들은 발을 충분히 펴지 못하고 이제 무릎이 구부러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아우디 에이에잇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 되는 분들도 충분히 앉아서 발을 충분히 뻗을 만한 여유로운 공간 만들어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부분에 이제 발 마사지 기능이 더해집니다. 자, 발 마사지 기능은 마사지 기능 가운데 이 시트 앞쪽에 조수석을 클릭하게 되면은 네, 발 마사지 기능을 할 수가 있고요. 발 사이즈를 이제 L, M, S 이렇게 세 가지 사이즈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강도를 조절하게 되는 경우에 이 조수석 시트에 발 마사지 기능이 작동이 됩니다. 사실 좀 천이 좀 검은색이기 때문에 그 움직임이 표가 안 나긴 하는데, 실제로 제가 체험해 보니까 발을 제법 좀 강하게 이제 위아래로 움직여서 이제 눌러주는 그런 기능을 좀 확보를 하고 있고요. 심지어는 이제 온열 기능까지도 더해져 있어서 굉장히 장시간을 이동하는데 정말 좋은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조명 기술뿐만 아니라 이 마사지 기능에서도 아우디가 정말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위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썬루프, 분리된 형태의 썬루프 마련되어 있고요. 위쪽에 디밍 거울 같은 경우에도 마련되어 있고, 특히 이전에도 소개를 해드렸지만 이 조명 기술이 굉장히 좋습니다. 조명 기능이 굉장히 좀 좋은데요. 이 조명 같은 경우에 누르게 되면은 실내등 같은 경우에 일단 먼저 이렇게 실내 조명 같은 경우에 설정을 해줄 수가 있고요. 실내 독서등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개별 설정으로 가게 되면은 이 손가락의 움직임에 따라 비추는 주요 스팟이 달라집니다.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이 조명을 보여드리면 조명이 비추는 이 장소가 좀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스팟 조명을 통해서 탑승자의 취향에 맞게 위치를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 이 스팟의 크기 크기도 이제 조절할 수가 있고요. 지금 라지로 되어 있는데 스몰로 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좁은 영역만 이렇게 밝힐 수 있도록 조절도 가능하고요. 또 밝기도 이렇게 당연히 조절이 가능합니다. 시트의 기울기, 각도 같은 것들을 모두 이곳에서 컨트롤할 수가 있고요. 무선 충전 패드는 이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밴드로 고정하는 타입이네요. 플라스틱 덮개 같은 것을 마련해 주시면 조금 더 고급스럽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고요. 앞쪽에 유에스비 포트, C타입 포트 두 개가 마련됩니다. 그리고 스키스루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네, 이렇게 길게 눕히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긴 짐도 넣을 수가 있죠. 완전히 독립식으로 된 이 열 시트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마사지 기능뿐만 아니라 발 마사지 기능까지 더해진 굉장히 고급스럽고 편안한 시트 이 열 공간 어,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럼 아우디 에이에잇의 한번 주행 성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이게 지금, 지금 사실 좀 노면이 그렇게 고른 노면도 아니고요. 상당히 winding road를 지나가고 있는데 오 점 삼 미터에 달하는 이러한 플래그십 차량이 정말 미끄러지듯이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량이 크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럽다 이런 느낌은 뭐 전혀 들지가 않고요. 노면의 요철, 크고 작은 요철을 계속 만나고 있는 상황인데도 그런 것들이 전혀 뭐 충격이라든지 뭐 이런 것으로 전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부드럽게 충격을 흡수하고 지나가 버립니다. 그것이 사실 작은 요철이라든지 아니면 과속방지턱 같이 큰 요철이라든지 이런 것에 있어서 큰 차이가 <laughs> 느껴지지 않을 만큼 너무 부드럽게 매끄럽게 미끄러져 가기 때문에 아, 어떤 상황에서도 이렇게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다는 것, 부드럽게 운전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아우디 에이에잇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먼저 powertrain 같은 경우에는 브이식스 가솔린 터보 엔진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최고 출력 삼백사십 마력의 토크를 발휘하는 엔진이고요. 아, 이 스로틀 반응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가속을 하기 위해서 좀 속도를 높여봐도 굉장히 부드럽게 회전계가 위로 올라가고, 특히 사운드 역시 굉장히 부드럽고요. 하지만 또 가변배기 시스템이 갖춰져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드에서 속도를 내보면 제법 웅장한 <laughs> 사운드를 좀 들려줍니다. 일단 노멀 모드로 좀 진행을 해보고 있는데요. 굉장히 좀 부드럽게 주행을 할 수 있다고 좀 거듭 <laughs> 말씀드리고는 있는데, 스티어링 휠의 담력 역시 일 대일의 날카로운 감각이라기보다는 살짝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를 갖고 있는 느낌입니다. 스티어링 휠의 이 림의 크기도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니라서요, 편안하게 좀 잡을 수가 있고요. 표준 모드에서 스티어링 반응 같은 경우에도 S클래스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예리한 반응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속도를 조금 높이기 시작하면은 스티어링의 담력이 살짝 좀 무거워진다는 느낌도 받게 되는데요. 아, 이 정말 매끄러, 미끄러지듯이 주행하는 이 승차감에 있어서는 경쟁 모델들을 압도하는 분위기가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와, 지금처럼 이제 코너를 나가, 돌아 나갈 때도 이 뒷바퀴 조향 같은 경우에 굉장히 이런 것에 도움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실제로 오 점 삼 미터에 달하는 이 차량인데, 아까 뭐 자주 지나가는 이 코너를 지나가는 경우에도 차량 길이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제 안쪽으로 감아 들어가는 듯한 이런 분위기마저 느껴지고 있고요. 거기다가 아우디의 콰트로 시스템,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기 때문에 노면으로 움켜쥐고 이 주행한다는 느낌이 정말 강하게 듭니다. 음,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이 뒷좌석에 앉아 있는 분들의 편안한 이동 이런 것들을 좀 추구하게 되는 차량이 대부분이지만, 운전자가 이렇게 즐겁게 운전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도 아우디 에이에잇의 특징이 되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 드라이브 모드를 이제 한번 스포츠로 한번 바꿔볼까요? 네, 다이나믹 모드로 좀 바꿔 놓게 되면은 네, 속도를 높여봤을 때 이제 배기, 가변 배기 사운드를 통해서 조금 더 웅장한 사운드를 만들어냅니다. 물론 이것이 한 단계 좀 걸러지는 느낌도 들고요. 일반적인 뭐 스포츠카, 뭐 스포츠 쿠페에서 느껴지는 그러한 화려하고 강한 사운드는 아니고요. 한층 좀 톤 다운 됐지만 운전자에게 스포티한 감각을 좀 전해줄 수 있을 만한 그러한 사운드를 이제 뒤쪽에서 들려줍니다. 가속 페달에 힘을 강하게 실었을 때 이 앞으로 튀어나가는 듯한 이 감각 같은 경우에는 폭력적으로 운전자에게 그 느낌을 좀 전해주는 타입은 아닙니다. 즉각적인 스로틀 반응을 뭐 추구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이 차급에 맞는 가속감 이런 것들을 좀 전해준다고 할까요? 이 가속감조차도 굉장히 한층 좀 부드럽게 느껴지는 것은 에이에잇이라는 이 클래스가 가지는 위치이기 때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확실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차이가 있습니다. 아우디 비엠더블유가 좀 비슷한 카테고리에 있고요. 또 다른 분류로 이제 벤츠가 있다라고 저는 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나 이제 에이에잇 같은 경우에는 이 열에서 승차감 뿐만 아니라 운전자도 또 때로는 즐겁게 주행할 수 있는 이런 드라이브 모드, 드라이브의 특징 이런 것들을 좀 가, 가지고 있는데요. 덕분에 운전자도 굉장히 좀 즐겁게 운전할 수 있다라는 장점도 좀 가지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실내 정숙성 뭐 두말할 필요가 없죠. 뭐 노면에서 올라오는 소음이라든지 뭐 에이필러의 풍절음 이런 것들도 정말 잘 억제가 되어 있고요.
특히나 사운드 시스템 같은 경우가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우디와 오랫동안 협력을 통해서 차량들의 이 좋은 사운드를 좀 들려주고 있는데요. 소음은 최대한 줄이고 좋은 사운드를 이런 들려주는 사운드 시스템까지 갖춰지면서 실내에서 있는 시간이 좀 더 즐거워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